아니, 배드민턴 동아리를 왜 한 거야 도대체?
들어갈 데가 없어서.
아, 진짜. 야, 동아리를 해도 좀 진로랑 관련된 거 이런 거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과학할라 했는데 타이밍 놓쳤어요.
어?
선생님, 지금 재고 있어요.
자, 29번 먼저 봅시다. 29번. 29번. 아니? 언제 해도 적응이 안 돼, 이거. 자, 우리는 usually 보통 자, get along with야. 자, 뭐뭐와 어울리다라는 뜻이야. 어울리다. 뭐뭐와 어울리다. 자, 우리는 어울립니다. 저기 best는 부사야. 가장 잘 어울려. 사람들이야. 아니? 자, 어떤 사람들이야? 관계대명사 who가 나왔네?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 이거 파란색으로 가로치세요. 가로치고, 자, 뭐라고 적냐면 삽입절에서 삽입절. 삽입절은 원래 없던 거야. 해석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라고 하면 돼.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니? 자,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이야? Are like us. 우리와 like 비슷한이야. 형용사입니다. 자, 비슷한이라는 뜻이야. 비슷한. 자, 우리와 비슷한 사람들과 가장 잘 어울리지. 됐니? 유의상종 알지? 뭐 비슷한.
Like with.
비슷한.
Like with.
보어 C. 자, 빨간색 세모 in fact 세모 치고 사실 이런 사실. In fact, indeed 이런 거는 앞에 나왔던 문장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할 때 씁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비슷한 맥락이야. 자, 우리는 자, seek out 뭐뭐를 찾다야. 우리는 그들을 찾습니다. Seek out 뭐뭐를 찾다야. 뭐뭐를 찾다. 자, it is why. 자, 이거 별표. 그래서 별표. 자, it is why는 좀 같이 볼 게 있어. 자, 보면 자, it is why랑 it is because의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It is why랑 it is because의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자, why 다음에는 결과가 나와. 결론만 얘기하자면. 자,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옵니다. 원인. 자, 해석 어떻게 해? 그것은, 아니? 자, 그것은 보통 앞 문장을 얘기해. 됐지? 자, 봐. 우리는 그들을 찾아. 됐니? 그것이 why랑 because니까 뒤에 일단 어떤 문장 나오겠어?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됐니? 그러니까 뒤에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됐어? 자, 그러면 그것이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다 하면 돼. 됐지? 생각해봐. 창한쌤이 빡친 이유다. 원인이야, 결과야? 결과야. 됐지? 예를 들어서 뭐 강희가 지각했어. 그것이 창한쌤이 빡친 이유다. 이해돼? 그러니까 이게 결과란 소리야. 됐니? 자, because가 나오면 원인이야. 당연히 because 뜻이 뭐야? 뭐뭐 때문에잖아. 그러니까 얘가 원인이야. 자, 그 말은 it은 원인이야, 결과야?
어,
원인.
원인이겠지. 됐지? It은 원인이야. 자, 이때 it은 뭐겠어?
그리고.
결과겠지. 됐지? 요때 it이 결과야. 그래서 이 표현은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중요한 표현이야. 다시 또 결론을 얘기하자면 why가 because로 바뀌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소리야. 맞지? 자, 우리는 그들을 찾아. 자, 그것은 이유야. 어떤 이유야? 장소. 이거, 이거, 이거와 같은 장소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됐니? Little Italy, 뭐 작은 이탈리아, 그 다음에 차이나타운, 코리아타운 이런 거 있지? 맞지? 요런 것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야? 우리는 비슷한 사람끼리 놀기 때문에. 맞지? 자, 중국에 한국인 모여라 코리아타운이야. 됐니? 한국에 중국인 모여라 차이나타운이야. 이해돼? 그렇다는 거야. 결과가 나온다는 소리야. 뒤에 why 다음에는. 알겠지? 중요한 말이다. But 빨간색으로 세모치고. 자, 이런 식으로 빨간색에 세모가 두 개 나왔네. 그럼 연결사 대비해야 된다. 알겠지? 자, 그러나 나는 not just talking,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뭐에 대해서? Race, 인종, skin, 피부, color, 색깔, 그리고 religion은 종교지. 이거 하나씩 모르면 안 된다. 자, 인종, 피부, 색깔, 그 다음에 종교. 됐지? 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아, 이거 피부색이네. 어, 피부색이야.
자, just는 단지라고 하면 돼. 단지. 나는 단지 인종, 피부색, 그리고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알지? 다른 거를 또 얘기한다는 소리지. 자, 4번부터 보면 자, 이제 얘기해 주는 게 나오네, 4번에서. 이제 I'm talking about. 나는 이야기하는 거야. 자, 뭐에 대해서 얘기해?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자, 어떤 사람들이야? 자, 위에서 인종, 피부색, 그 다음 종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공유하는 거야. 우리의 가치를. 아니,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 피부색이 똑같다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 두 번째 또 뭐 하는데? 자, look around, look at the world 이렇게 있네. 세상을 보는 거야. 됐니? 자, 가치를 공유하고 세상을 보는 사람이야. 근데 어떻게 봐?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저기 앞에 in이 생략돼 있어. 같은 방식으로 라는 거야. 됐니? 저기 폰 뒤집어야지. 폰 뒤집어, 폰 뒤집어. 폰 뒤집어. 자, 어떤 방식? 우리가 하는. 그렇지? 우리가 하는. 됐니? 자, 여기서 do는 대동사입니다. 대동사. 자, 대동사라고 하는 건 동사를 대신하는 동사야. 맞지? 근데 어떤 동사야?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하는 게 대동사야. 됐니? 자, 어떤 동사를 대신하겠어? 자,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자, look at the rock. 자, 이렇게 대괄호 치고 얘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됐니? 그럼 한꺼번에 해석해 볼게. 나는 이야기하는 거야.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 가치를 공유하고 우리가 세상을 보는 같은 방식으로 뭐 하는 거야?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야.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됐니? 자, as the saying goes. 자, 이거는 그냥 외워. 자, 속담에서처럼 이라고 적었어. 속담에서처럼. Go는 뭐뭐라고 쓰여 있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근데 굳이 몰라도 돼. 아니? 그냥 이런 표현이 있다. 라는 말이야. 그냥 속담처럼 이런 말이야. 맞지? 자, 속담처럼 birds of the feather. 자, a feather이야. 깃털 몇 개? 하나야. 아니? 그 하나의 새들이야. 그러면 새 한 종류지. 이해돼? 떼거리야, 떼거리. 자, 같은 종류의 깃털이 flock. 무리 짓다야, 무리 짓다. Together 함께 모인다 이거야. 됐니? 한국어로 얘기하면 뭐야?
유유상종이지. 그렇지? 자, 속담에서처럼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다 이 말이야. 됐니? 자, 그리고 이것은 this가 나오네. 자, this는 지시 대명사잖아. 앞에 했던 말 다시 얘기하는 거지. 됐니? 자, 이것은 매우 흔한 사람의 경향이다 하는 거야. 자, common은 흔한, 사람의 tendency는 경향이야, 경향. 사람의 경향입니다. 뭐 하는 게? 빨간색으로 또 대괄호 쳐라. 자, 이렇게. 유유상종은 뭐다? 가장 흔한 사람의 경향이야. 원래 사람들은 그렇다는 소리야. 맞지? 자, 근데 어떤 경향이야? 요런 경향이야. 자, root는 뜻이 뭐야? 자, root는 일단 뿌리를 내리다야. 뿌리를 내리다 라는 동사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수동태야. is rooted 이렇게 돼 있어. 뿌리가 내려진 거지. 맞지? 그러니까 뿌리 박힌 하면 돼. 아니, 뿌리 박힌 경향이야. 됐어? 나중에 뜻 해석 못할 것 같으면 적어 놓는 것도 방법이야. 나중에 이거 기억 안 나요, 이런 얘기는 안 해야지. 자, 뿌리 박힌 경향이야. 어디 있어서? 자, 간접의문시 의문사, 주어, 동사야. 자, 우리의 종이 어떻게 develop 발달했는지에 대해서 뭐 뿌리 박힌 경향이야. 그래서 자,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우리의 종, 사람들은 어떻게 발달했어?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발달했다 이 말이야. 됐지? 이해 안 되신 분 없지? 자, 그리고 imagine 상상해라. 상상해라. 자, 동사 나왔고 명령문이야. 그럼 뒤에 또 뭐가 나와? 네가 걷고 있다고. 됐지? 어디를 걷고 있어? 숲에서 걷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가 생략돼 있어? 접속사 that 이 생략돼 있다. 됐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지? 상상해봐라. 뭐를? 네가 숲에서 걷고 있다는 것을 상상해봐라. 이 말이야. 자, 여기서부터 뭐야? 예시야, 예시. 예시인 거야. 7번 문장부터 예시를 나타내줘. 예시 앞은 뭐라고? 주제야. 사람들은 뭐라고? 항상 모여다녀. 맞지? 자, 그 말이야. 자, 8번 봅시다. 자, 8번 보시면 자, 컨디션이 뭐야?
그래서 컨디션이 뭐야? 명사로 뭐야? 명사로 컨디션. 조건. 그럼 컨디션을, 조건을 명사로 표현해봐.
조건화하다. 조건화되다.
자, 조건화하다야. 근데 수동태지. 조건화 되는 거야. 아니? 자, 너는 조건화 되어져. 무슨 말이야? 그렇게 된다는 거야. 아니? 자, 너는 어떻게 돼? 상상해버렸잖아. 너는 지금 숲에서 걷고 있어. 상상하고 있니? 맞지? 자, 너는 조건화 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야. 자, 뭐 하게 돼? 피하게 돼. 어떤 것을? 숲에서 걷고 있다니까? 맞지? 자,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 Be conditioned to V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V 하게 되다 이렇게 써도 돼요. 그렇지? 자, 너는 피하게 되는 거야. 피하도록 설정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뭐를 어떤 것을, 자, 어떤 것인데 첫 번째 unfamiliar 익숙하지 않은 이란 뜻이고, 익숙하지 않은, X 하면 안 되겠지. 자, 익숙하지 않은. 자, foreign 뭐야? Foreign 외국의 하면 안 돼. 비슷한 말이야. 이해돼? 뭐 낯선 이런 뜻이야. 맞지? 자, 그러면 익숙하지 않거나 낯선 어떤 것을 피하게 되겠지. 숲이니까. 혜경이가 걷고 있어. 근데 갑자기 겁나 커다란 벌레가 혜경 앞에 와. 바로 도망가겠지. 이해돼? 어. 그리고 자, 왜냐하면 there is a high likelihood. 자, likelihood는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근데 high니까 높은 가능성이 있다 이거야. 근데 이 높은 가능성은 어떤 가능성이야? That 이하 하는 가능성입니다. 자, that을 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분해야 돼. 아니, 어떤 가능성이야? 그것이. 자, 대명사네. 그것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 뭐야? 자, 그것이 be interested in. 뭐뭐에 흥미가 있다. 뭐 하는데 흥미가 있어? 너를 죽이는데 흥미가 있다는 가능성이 높아. 이해돼? 어. 자, 봐봐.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뭐가 너를 죽이는데 관심이 있어?
익숙하지 않은.
어, 그렇지. 자, something부터 빨간색으로 foreign 똑같이 대괄호 치세요. 익숙하지 않거나 낯선 어떤 것이야. 그렇지? 그게 뭐 한다고? 너를 죽이는데 흥미가 있다. 대명사야. 얘들아, 대신하는 건 항상 잘 알아야 돼. 그래야 글을 읽는 맥락이야, 그게. 자, similarity 뭐야? 유사성이 유사성. 자, 유사성. 그러니까 비슷한 점들은 만들어. 우리가 뭐 하도록 만들어? 자, relate to는 뭐뭐와 관련 짓다 이겁니다. 뭐뭐와 관련 짓다. 근데 사역동사네? 사역동사니까 동사원형 나왔네. 그지? 자, 더 잘 부사입니다. 더 잘 관련을 지어. 뭐랑? 다른 사람들이랑 관련을 지어. 유사성을. 그렇지? 자, 유사성 뭐야? 비슷한 성질이지. 자, 비슷한 성질이라고 하는 건 우리를 관련 짓게 만들어. 더 잘 누구랑? 다른 사람들이랑. 이 말을 한 이유가 뭐야? 위에서 익숙하지 않거나 낯선 어떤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한댔어? 피하는 경향이 있지. 그렇지? 근데 익숙한 건 뭐라고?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이랑 관련 짓게 만들어. 자, 니들 자, 유사성이 뭐야? 고1. 맞지? 고1이야, 고1. 그게 유사성이야. 자, 이게 강이랑 재현이 묶어봐. 뭐야? 남자애. 혜경이 리원이 여자애. 이런 식으로. 이해돼? 다른 사람이랑 관련 짓게 만든다고. 딱 들어오자마자 어? 여자애 어디 있지? 혜경이 있네. 리원이 강이다. 이해돼? 적은 이거 뭐뭐와 관련시키다. 자, 왜 그런 거야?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이야. 뭐라고 생각해? 그들은 이해할 거라고. 누구를? 우리를. 더 깊은 수준으로. 레벨은 수준이야. 그치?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을 누가 더 잘 이해하겠어? 남자가 더 이해하겠지. 여자의 마음을 누가 더 잘 이해하겠어? 여자가 더 이해하는 거야. 됐니? 자, 그리고 뭐보다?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렇지? 나보다는 니들끼리 얘기하는 게 좀 더 공감대가 형성 잘 되겠지. 그지? 이창환 맨날 좀 시킨다, 맞지? 그냥 끄덕이면 안 되지, 혜경아. 그 말에 끄덕이면 안 되지. 왜 끄덕이고 있어? 자, 순서 봅시다, 순서. 아, 별표. 별표. 자, 5번이랑 6번에 별표하세요. 5번이랑 6번에 별표하시고, 여기 별표하고, 자, 둘 중에 하나. 자, 문장 삽입이라 적으세요. 문장 삽입.
문장 삽입이라 적고. 자, 순서는 자, 순서 그자 순서 2번 다음에 그어주고 2번 다음에 긋고 4번 다음에 긋고. 순서야. 덩어리 첫 번째, 두 번째. 자, 다음에 7번 덩어리 세 번째야. 여기 다음에 긋고. 자, 네 번째 마지막 9번 다음에 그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그어주면 돼. 됐니? 총 4덩이야. 순서 4덩이. 순서가 끝날 때마다 무슨 말인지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30번 보고. 30번. 해경 이거 좀 정지 눌러.